This is Sparta!
안녕하세요, 여러분. 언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혹시 한 남성이 다른 남성들로부터, 그 속한 무리들로부터 왕따를 당하거나 무시를 당할 때 어떤 방식으로 이러한 곳에서 장기적으로 탈출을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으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일단은 여러분, 누군가를 왕따를 시킨다라는 거, 사회적으로 그 사람을 소외시키고 어, 괴로움을 준다라는 거는 첫 번째로는 이러한 괴롭힘을 하는 사람들의 인생 문제일 확률이 높아요. 왜냐하면 정말 인생을 제대로 본인의 챔피언십을 잘 쫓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다른 사람들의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자신에게 어떤 공격이나 해를 입히지 않는 이상 어떠한 다른 개인을 괴롭히거나 따돌릴 일은 보통은 하지 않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어떤 따돌림이나 사회적 린치가 가해졌을 때에는 이것은 괴롭힌 측의 문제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러한 입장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런 얘기만 한다라고 이런 사회 현상이 고쳐지지는 않고 불합리한 상황이긴 하지만 당하는 입장에서도 이 부분을 탈출하려는 시도를 해야만 되겠죠. 이 또한 남자의 burden of performance이니까요. 그래서 첫 번째 조언을 드리면 일단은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일단 짐을 가세요. 짐을 가셔서 운동을 하시고 본인의 몸에 투자를 하시는 거죠. 실은 이 정도 할 마음이 없다라고 한다라면은 분명히 남성성이 조금 부족한 분일 확률이 높고 이러한 부분, 이러한 약한 의지가 다른 남성들, 그 bully들에게 약점으로 비추어져서 더 그로, 그들로 하여금 더 괴롭힘을 하게끔 만드는 그러한 냄새를 풍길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짐을 가셔서 운동을 하시라. 웨이트 트레이닝 하는 것 자체는 누구와 치고받고 싸우는 일도 아니기 때문에 본인의 몸을 투자한다는 입장에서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이게 제가 burden of performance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세상엔 여러분, fair한, 공정한 burden of performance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본인이 인생 문제라고 느끼는 그러한 도전들은 대부분 불공평한 환경에서 오는 확률이 높고 우리 남성들은 이런 불공평한 환경에서 자신을 입증해내야만 하는 burden of performance를 감당해내야만 하는 그런 운명을 타고난 거죠. 이걸 받아들이시지 못하면 항상 약자의 입장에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거는 제가 해결해 드리고 싶지만 어쩔 수 없어요. 모든 남성들은 이러한 부분들을 겪게 되어 있고 한 가지 사실은 대부분의 burden of performance는 불합리하게 느껴지는 그러한 부분들이라는 거. 둘째, 제가 이전에 사적인 남자 무리에서 서열을 높이는 방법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보통 남성들은 어, 다섯 타입의 남성들을 따르는 경향이 있는데 타고난 어떤 리더십을 갖고 있는 사람, 이, 이러한 사람들은 척 보면 남자들도 알아요. 아, 이 새끼가 리더라는 거예요. 그러한 특성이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어떤 남성 무리들의 계획을 짜고 솔루션을 주고 해야 될 일들을 분배를 해주고 그러한 어떤 경험과 관록, 인사이트를 갖고 있는 남자, 그 다음으로 리더가 될 확률이 높고요. 그 다음이 현대사회에서는 불공평한 부분이지만 외모가 굉장히 뛰어난 경우, 키가 훤칠하게 크고 타고난 어떤 피지컬이 좋은 경우에 또 리더로 사람들이 따를 확률이 높죠. 이 피지컬이 좋은 남성의 성격이나 인격이 족같지만 않으면 보통 남자들은 이런 남자를 또 인정해주는 부분이 있죠. 또 그러한 남성들은 본인의 장점을 잘 알고 또 피지컬에 투자를 하기도 하고요. 세 번째, 본인의 자기 발전에 굉장히 성취가 많은 남자, 즉 본인의 accomplishments라고 하죠. 경력적으로든 뭐 이건 공부가 될 수도 있고 어떤 경력이 될 수도 있고 직업적인 부분이 될 수 있고 본인의 스펙이 높은 남자, 이러한 개인적인 스펙이 높은 남자가 또 리더로 추대될 확률이 높죠. 그 다음에 물질적인 자원을 그룹에 제공해 줄 수 있는 남자. 이럴 때 어떤 무슨 beta simping처럼 준다라는 게 아니라 그 그룹이 사적인 무리가 갖고 있는 도전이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형태의 물질적인 자원들을 끌어다 올 수 있는 남자, 또 그런 남자가 리더가 될 수 있을 확률이 높고요. 보통은 이 사적인 무리에서는 이러한 특질들이 잘 섞여가지고 어떤 남자는 이런 부분도 저런 부분도 갖고 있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좀 유연하게 적용이 되지만 방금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 형태의 남성들이 어, 남자의 사적인 무리에서는 좀 리더로 추대될 확률이 높고, 그래서 본인이 만약에 왕따를 당하거나 따돌림을 당한다라고 한다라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첫 번째 특질, 타고난 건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러나 이 네 가지 특질들, 제가 말씀드린, 앞서 말씀드린 네 가지 특질들 중에서 본인에게 가장 방향적으로 맞는 부분을 선택하셔서 그 부분에 투자를 하시고 키우시면 자연스럽게 무리에서의 서열이 올라가고 따르는 사람이 생기고 어, 따돌림으로부터 어, 탈출할 확률이 높은 거죠. 이러한 부분은 바로 이루어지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좀 시간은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짐을 가시라고 하시는 거죠. 이거는 완전 효과가 직방이거든요. 먼저 그러한 효과를 발현해내고 그 다음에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린 서열을 높이는 방법을 통해서 장기적으로도 그러한 부분들을 sustainable하게 유지가 되게 가져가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본인의 사회적 지위를 높임으로써 그냥 만나는 사람들의 물을 완전히 높이는 방법이 있어요.
보통 사회적 지위를 높여서 올라갈수록 그 무리에 있는 사람들은 사람을 함부로 무시하는 경향이 적을 확률이 높죠. 왜냐하면 그러한 무리에 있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서로의 어떤 노고와 어려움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 무리에 끼려면 어느 정도의 성취를 이루어야 되는 거니까요. 그렇게 사회적 지위를 높여서 본인이 만나는 사람들의 사적인 무리라 할지라도 그 무리를 완전히 바꾸는 방법. 마지막으로 제가 드린 말씀 모두가 완전히 안 되는 상황이 된다라면은 그냥 본인에게 맞는, 더 잘 맞는 환경으로 옮겨가시는 방법이 있을 수 있죠. 이 세 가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개선이 되지 않는 상황이라면은 이럴 때 환경을 바꾸는 방법은 본인이 도망가는 게 아니고 이것 또한 burden of performance를 제대로 단계적으로 감당해내면서 오는 마지막 수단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오늘은 여러분 어떠한 남성이 왕따나 괴롭힘을 당할 때 어떠한 방식으로 이 상황을 탈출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요. 또 금방 더 높은 수준의 영상, 적어도 비슷한 퀄리티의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